보다 적절한 순간에 보다 완벽한 여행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20년 여행 경력의 여행작가가 매월 그달에 가면 가장 좋은 여행지를 직접 선정하고 안내해드리는 여행전문 채널 킴스트래블의 국내 여행지 추천 프로젝트 월간 킴스트래블 2월 베스트 여행지 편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같은 여행지라도 좀 더 다른 시선과 다른 감성으로 국내 여행의 매력을 재발견해드리고 재해석해드리는 여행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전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계절별로, 월별로 어디를 여행하야 좋을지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간단하게 구독과 알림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월별로 가장 아름다운 여행지를 때에 맞게 배달해드리는 월간 킴스트래블의 2월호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추리고 또 추려서 4개 지역을 선정해 보았는데요. 심도 있게 지역들을 설명해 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어려울 것 같아 어떠한 감정선으로 접근하면 여행이 배가 되는지와 필수 코스, 여행팁 등등만 간략하게 알려드릴 예정이오니 그 점 미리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 킴스트래블에서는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올려드리는 모든 영상 아래에 영상과 관련된 직접 다녀오신 여행지의 후기와 도움이 될 만한 생생한 정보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 더 양질의 여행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가보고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맛집 정보나 꼭 함께 가보면 좋은 여행지, 그리고 체크사항 등등 영상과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댓글로 서로 소통하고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월간 킴스트래블에서 추천하는 2월에 가면 좋은 국내 여행지 베스트. 첫 번째 여행지는 단종 애사가 서려 있는 강원도 영월입니다. 영월은 눈이 오면 더 좋은 곳이긴 하지만 겨울의 막바지이자 꽃이 피는 봄이 오기 전의 그 앙상한 겨울의 끝자락에 찾아가도 역사의 흔적과 천혜의 자연 풍경이 진한 여운을 남겨주는 매력적인 고장이기 때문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영월에서 가장 인상 깊은 여행지는 단종 애사가 깃든 곳 청령포입니다. 삼면이 서강으로 둘러싸여 육지 속의 섬이라 불리는 청령포는 어린 나이에 작은아버지 수양대군에 의해 왕위를 빼앗기고 유배를 와 두어 달간 머물렀던 곳으로 단종 애사가 깃든 역사 속의 장소입니다. 배를 타고 건너 마치 작은 섬과도 같은 이곳에 이르면 울창한 소나무 숲 사이로 을씨년스러운 어가가 복원되어 있고, 어린 단종이 뛰어놀았을 그 숲 사이로는 단종의 생활을 보고 단종의 울음을 들었다는 뜻의 관음송이 서 있으며, 단종이 작은 봉우리에 올라 한양을 바라보았다는 노산대, 부인 정순왕후를 떠올리며 쌓았다는 망향탑이 있습니다. 청령포의 그 쓸쓸하고 고요한 분위기의 소나무 숲 사이길을 거닐며 단종이 느꼈을 그 쓸쓸함과 고뇌를 느껴보는 시간, 그 역사의 흔적을 느껴보며 영월 여행을 시작해본다면 아마 좀 더 특별한 여행의 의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종은 이곳으로 유배를 왔던 그해 여름, 강이 범람하여 인근 객사인 광풍헌으로 처소가 옮겨진 뒤 사약을 받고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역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청령포를 시작으로 광풍헌과 장릉을 돌아보는 단종의 자취를 따라가 보는 영월 여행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청령포에 대해서 너무 길게 이야기한 것 같네요. 이맘때 영월을 가시면 꼭 가보아야 할 장소는 서강이 휘돌아 나가는 강변 위에 우뚝 서 절경을 이루는 선돌이 있고요. 이 선돌은 겨울 설경이 아름다운 곳인데 하루 중 특히 해질 무렵이 가장 아름다우니 참고하시고요. 마치 한반도 지형을 닮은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선암마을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 전망대는 내비게이션에 오간제 전망대를 치고 가시면 됩니다. 그 외 영월에 가면 가볼 만한 곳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사진 전문 박물관 동강사진박물관이 있고요. 해발 800m의 산 정상에서 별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별을 만날 수 있는 별마로 천문대, 이곳은 동계기간 오후 2시부터 10시까지 관람이 가능하고 100% 인터넷 예약제로 운영하오니 참고하세요. 또 강원도 시골 장터에서 만나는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영월 오일장과 서부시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장터 먹거리도 좋았지만 영월에 가면 꼭 다시 먹고 싶은 음식은 곤드레 나물밥인데요. 그 외에 닭강정, 메밀전병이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영월군 주천면 판운리에 가시면 주천 섭다리와 메타세콰이어 숲을 만날 수 있는데, 이곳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던데 한적하고 운치가 있으니 꼭 한번 찾아가 보세요. 두 번째 여행지는 역사의 고장, 꼬막의 고장, 문학의 고장, 바로 전라남도 벌교입니다. 전라남도 보성군에 속해 있는 읍인데요. 인근 보성차밭과 순천만에 가려져 여행을 좀 한다는 분들만 찾아가는 곳인데요. 작은 읍이지만 아주 많은 볼거리와 먹거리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벌교에 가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먹거리가 있죠. 바로 벌교 꼬막입니다. 우리나라 참꼬막의 생산량 70%가 나는 곳이 바로 벌교이기 때문이죠. 겨울이 제철인 먹거리인데 그중 2월이 가장 맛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전국을 다니며 여행의 목적이 되어도 좋을 먹거리를 가끔 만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전, 무침, 찜, 양념 꼬막이 메인으로 나오는 벌교 꼬막 정식입니다. 오직 이 하나만 목적으로 여행을 가도 전혀 아쉽지가 않을 만한 것이죠. 벌교역을 중심으로 여러 꼬막 정식집들이 포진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제가 자주 가던 가정식 같은 꼬막 정식을 맛볼 수 있는 단골집은 문을 닫았더라고요. 아마도 작은 규모로 하던 곳이라 대형 식당들에 밀려나 버린 것 같습니다. 꼭 그 집이 아니더라도 벌교에는 전통 있는 꼬막 전문 식당들이 많으니 올해는 2월이 가기 전 제철 꼬막의 본고장 벌교에서 꼬막 정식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벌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악이 한 곡 있습니다. 바로 부용산이라는 노래인데요. 박기동 시인이 순천사범학교 교사로 근무하던 시절인 1947년에 벌교로 시집간 누이가 24세의 나이로 폐결핵에 걸려 순천 도립병원에서 숨지자 벌교 부용산에 묵고 돌아와 쓴 시로 그 이듬해 목포의 항도여중으로 자리를 옮기고 여기서 함께 근무하던 안상현이라는 음악교사가 곡을 붙여 탄생한 노래가 바로 부용산이라는 노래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통기타를 배울 무렵에 그 곡조가 너무 슬퍼서 우울할 때마다 자주 읊조렸던 노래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부용산 오리길에 잔디만 푸르러 푸르러 솔밭 사이사이로 회오리 바람 타고 간다는 말 한마디 없이 너는 가고 말았구나. 피어나지 못한 채 붉은 장미는 시들었구나.
음원 저작권 문제로 제가 직접 한번 불러봤는데요. 이 슬픈 사연의 노래가 탄생한 곳이 바로 벌교 부용산입니다. 벌교읍 행정복지센터 앞으로 오를 수 있는 그 시인이 걸었던 그 부용산 오리길을 이 음악을 들으며 직접 걸어올라 노래비와 부용정을 만나보는 여행은 어떨까요? 아마 조금 더 남다르고 특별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벌교라는 명칭은 뗏목다리를 뜻하는 한자 이름인데요. 벌교라는 지명 역시 여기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리가 있던 자리가 지금 보물 제304호 홍교가 있던 자리입니다. 1728년 홍수로 이 뗏목다리가 소실되자 당시 인근 선암사 스님의 지휘로 아치형 석교가 세워진 것이 바로 홍교입니다. 그 때문인지 이 다리는 선암사의 승선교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벌교에 가면 꼭 빼놓지 말고 들러봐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바로 태백산맥 문학관입니다. 조정래 선생이 지은 대하소설 태백산맥의 배경이 벌교였기에 이 문학관 역시 벌교에 지어졌는데요.
선생님의 소품과 육필 원고, 그리고 소설의 배경에 관한 다양한 전시물을 관람하고 이 소설에 등장했던 실제 장소들인 현부자네 집, 김범우의 집, 소화의 집, 소화다리, 소설 속 남도여관으로 등장했던 보성여관 등을 직접 한번 둘러보면 더욱 의미 있는 문학기행이 될 것도 같습니다. 벌교역 바로 앞에 위치한 벌교시장으로 가시면 이곳 특산물인 꼬막, 참다래, 호박고구마 등을 구입할 수가 있고요. 시장 안쪽에는 팥칼국수를 잘하는 집도 있으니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벌교 5일장은 4일과 9일에 서고 있습니다. 벌교 인근에 함께 둘러볼 만한 여행지로는 아름다운 절집 송광사와 선암사가 있고요. 보성차밭, 득량역 추억의 거리, 순천만이 있습니다. 순천만에 관한 더 많은 이야기는 이쪽을 누르시고 보시면 더욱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쯤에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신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계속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킴스트래블에서 추천하는 2월에 가면 좋은 국내 여행지 베스트 세 번째 여행지는 노을이 아름다운 여행지 충청남도 태안을 메인으로 하는 태안, 당진, 서산 여행입니다. 먼저 당진으로 가면 2월과 11월에 가야만 만날 수 있는 일명 가늠쇠 일출을 볼 수 있는 왜목마을이 있는데요. 해의 방향이 매일 움직이기 때문에 이 가늠쇠 일출은 2월과 11월에만 만날 수 있는데 서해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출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다시 태안으로 이동하시면 한국의 사막으로 불리는 신두리 사구를 만날 수 있는데요. 오랜 시간 자연이 만들어낸 마치 사막을 연상케 하는 모래 언덕을 형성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끝없이 펼쳐져 있는 그림과 같은 서해 바다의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신두리 해변도 함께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곳 신두리는 태안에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시라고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태안 안면도로 이동하시면 물 위에 뜬 부교를 만나는 독특한 사찰 안면암을 만날 수 있고요. 할미 할아비 바위의 전설이 깃든 꽃지 해변으로 가시면 아름다운 해변과 일몰 그리고 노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는 일몰과 노을은 태안여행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꽃지 해변을 이미 가보셨거나 조금 남다른 일몰을 맞이하고 싶은 분들은 운여 해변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태안의 볼거리와 먹거리에 관한 더 많은 이야기는 이쪽을 누르시고 보시면 더욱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초창기에 올렸던 영상이라 말이 많이 늦어서 답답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까운 서산으로 이동하시면 물이 빠지면 육지가 되었다가 물이 들면 섬이 되는 신비의 섬 간월도를 만날 수 있는데, 조선시대 무학대사가 이곳에서 달빛을 보고 득도를 했다 하여 달빛을 본다는 의미로 간월도라 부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무학대사가 수도했다는 무학사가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이후 소실되어 절터만 남아있던 장소에 1914년 다시 절을 세우고 간월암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간월도 주변은 제철을 만난 어리굴이 유명한 곳인데요. 그 명성에 걸맞게 어리굴젓 판매장과 어리굴밥을 전문으로 하는 식당들이 즐비합니다.
이곳에서 여행길에 만나는 제철 음식 어리굴로 지어낸 영양굴밥을 한번 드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큰마을 영양굴밥이라는 곳에서 맛보았는데 정말 괜찮았습니다. 하루 만에 이 세 지역을 모두 보기 위한 최적의 동선은 새벽에 당진에 도착해서 왜목마을 일출을 보시고 신두리, 간월암, 안면도 순으로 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일출과 동백으로 유명한 낭만 여행지 전라남도 여수입니다. 1월에서 3월까지 피고 지기를 반복하는 동백이 아름다운 고장이죠. 이맘때쯤 가시면 오동도에서 만나는 동백꽃 외에도 제철 굴, 제철 갓김치를 맛볼 수가 있고 그 외 볼거리와 먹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먼저 돌산도로 가시면 일출이 아름다운 해를 향한 암자 향일암이 있고요. 와, 여기서 보는 일출은 정말 아름다운데요. 날씨만 따라준다면 이른 아침 잠을 설친 것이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이니 향일암 일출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대부분 돌산도로 오시면 향일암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향일암에서 20분 정도만 오르면 금오산 전망대에 오를 수 있는데 여수여행의 백미라 불러도 아깝지 않을 멋진 다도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니 꼭 빼놓지 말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노래 여수 밤바다의 주인공 미향 여수항 주변으로는 야경이 아름다운 돌산공원과 돌산대교, 일몰이 질 무렵 가장 아름다운 여수 해상 케이블카, 동백이 아름다운 여수 오동도, 아름다운 천연 암반터널 마래터널, 우리나라 최대의 목조 건축물 국보 진남관이 있고요. 먹거리로는 여수의 명물 돌게장이 있는데 사실 이 여수게장의 원조는 봉산동의 두꺼비 식당과 황소식당이라는 곳인데 지금은 더 이름난 집들이 많이 생겼죠. 그 외에 쑥 아이스크림과 바게트 버거, 줄 서서 먹는 로타리 식당의 백반정식이 유명하고요. 밤이 되면 꼭 한 번쯤 찾아가 보아야 하는 여수 낭만포차거리도 여수에 가면 빼놓지 말아야 할 명소죠. 낭만적인 여수 밤바다의 그 노래 선율처럼 겨울의 끝자락에서 만나는 낭만적인 여수여행, 올겨울이 가기 전에 꼭 한번 그 낭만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수에 관한 볼거리와 먹거리에 관한 더 많은 영상과 이야기는 이쪽을 누르시고 보시면 더욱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2월에 가면 좋은 국내 여행지 베스트 4곳을 둘러보았는데요. 저와 함께 이야기로 떠났던 여행은 즐거우셨는지요? 짧은 시간 우리나라의 많은 여행지들을 모두 소개해 드릴 수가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4곳만 추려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여행지들은 다음 기회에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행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와 영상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오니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도 달아주시고 소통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